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벽체가 경사졌을 때 2D 도면을 어디 위치에서 이제 그 높이 값을 정해서 보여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벽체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벽체를 너무 큰 것 같은데, 예. 3m 너무 작았네. 예. 2m 이렇게 조그만 이제 벽인데, 예. 3D로 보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제. 근데 이 중에 하나를 경사를 줘볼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근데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바로 하지 않고 한번 이걸 층복사로 해서 요거를 2층에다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평면도 2층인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경사도를 현재 90에서 살짝 이렇게 약 한 좀 많이 60으로 바꿔볼게요. 60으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벌어지죠. 이제 근데 혹시라도 이제 아치라인 옛날 버전 쓰고 계신 분들은 이게 이렇게 되면은 벽체 연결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안 되고 휘어지는데 경사는 졌죠. 근데 이게 연결 이렇게 보이는 건 좀 깔끔하게 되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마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아마 그 상태 바꾸시려면 연결이 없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바뀌거든요. 뭔지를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그럼 나중에 요걸 잘라야 되는데 요게 이제 이쪽 단면 보기 해가지고 좀 뭐 이걸 프로파일 해서 잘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좀 복잡하죠. 어쨌거나 지금 최근에 제공되고 있는 아치라인이 이제 그런 기능이 처음부터 불편함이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좀 편한 부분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요게 그 page down을 눌러볼게요. 요게 원래 이 벽이었거든요. Page up을 누르면은 이게 올라가죠. 왜 그러냐면은 벽의 요 부분 있죠. 중간에 그 평면도 기준 높이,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건축하신 분들은 1.5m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게 평면도 기준 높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조금 달라요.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건축에서 하는 개념하고 인테리어 개념에서 하는 개념이랑 또 이제 그게 기준 자체가 국가별로도 좀 다르거든요. 예. 또 우리나라 건축사무소에서는 1.5를 기준으로 하죠. 그런데 그래서 요 높이가 이제 여기서부터 기준 높이 1.5m의 높이의 이 벽체의 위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경사벽 절단 높이, 여기서 바닥면에서, 그래서 지금 값이 기본 값이 1m로 되어 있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1500을 해야 돼요. 이제 그럼 잠시 보겠습니다. 예, 살짝 옮겼죠? 예, 지금 원래 1000이었는데 1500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쪽 오른쪽으로 간 거예요. 예.
자, 요거까지 이제 이해를 했는데, 그런데 이제 아치라인 기능 중에 이 기능 말고 어떤 기능이냐면은 속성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개구부 스케일이 있습니다. 평면도의 절단 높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창문이 있다. 그런데 여기 창문이 있는데 평면도상에서 여기 1.5m를 기준으로 자르잖아요. 그럼 창문이 여기 있으면 창문이 2D 표시를 해야 되는데 창문 높이가 그거보다 밑에 있거나 위에 있을 경우, 즉 이 단면에 걸치지 않을 경우에는 표시하면 안 되는 게 이제 건축 도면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건축 도면 기준인데 인테리어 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표시를 또 해요. 이렇게 이게 평면도 상에서도. 왜냐하면 이게 시공 건축의 개념이 아니고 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어디를 자를 것인가, 여기서 이제 활성화 해가지고 이거 1500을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뭐 지금 개구부가 있는 경우만 그렇습니다. 그 기준에서 걸치는 것만 표현하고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인테리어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걸 켜시면 안 돼요. 또 이렇게, 예, 이걸 켜시면 안 되고, 건축하신 분들은 건축 도면은 켜는 게 기본이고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그 이후 방금 전 이 개념은 이 실제의 단면의 높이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여기에 따라서 개구부를 보여줄 것인가 말 것인가 평면도상에서 그거를 결정하는 개념입니다. 지금 이 개념은 예, 요 실제 100, 1500 높이에서의 도면을 보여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다른 도면은 왜 다 1500으로 바꿔야 되냐? 예, 사실은 1500으로 한 거나 뭐 1000으로 한 건가 한 거나 이 결과값이 똑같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요. 이게 지금 이 경사 벽이 경사진 벽에 표현할 때는 이렇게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우클릭 하셔가지고 요거 뭐 혹시라도 단면 높이가 1500이 아닌 경우에는 원하시는 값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 답은 이제 경사 값을 여기 지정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